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실TV입니다. 여러분, 제가 이 방송을 보니까 너무 이제 워낙 매체들이 많지 않습니까? 어찌 보면은 이런 개인적인 유튜브도 어떤 한 방송사지 않습니까? 개인 채널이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워낙 그런 채널에서 많은 미디어들에서 방송들이 나오는 겁니다. 영상들이 너무 넘쳐나는 세상을 살고 있는데 알 권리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제가 느낀 거는 어떤 혐오를 불러일으키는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특히 남녀 평등 사회에서 이렇게 자꾸 극단적으로 치우게 만드는 그런 현상이 많이 보이거든요. 그런 영상들을 좀 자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모두가 누군가의 아들이며 딸이며 또 누군가의 엄마 아빠지 않습니까? 그렇게 하다 보면은 이게 평등한 사상을 갖고 있어야 이게 정말 올바른 사회로 가는 거지 않습니까? 그런데 자꾸 한쪽을 공격하고 이런 영상을 다루다 보면은 이렇게 아무래도 움츠러드는 게 없잖아 있더라고요. 제가 나이가 45인데 제가 보기에도 이제 진짜 그런, 그러니까 저거 이제 어쨌든 남자다 보니까 그런 위하는 거, 남쪽을 위하는 것도 있지만 어쨌든 저도 누군가의 또 자식이고 또 딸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면은 아, 이게 한쪽만 편들어서 될 게 아니다. 이게 왜냐면은 이렇게 같이 다 커야 되지 않습니까? 딸 아이도 이제 나중에 어떤 직장을 구해야 되고 또 이제 사회생활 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런 입장에서 보면은 우리가 한쪽 성을 들어서 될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자꾸 이제 극과 극을 갈라치기 하는 그런 미디어라든가 영상들이 이런 게 많이 넘쳐나다 보니까 아, 무언중에 같은 자기 성을 이렇게 보호하려는 그런 성향이 드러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게 아무래도 극단적인 그런 커뮤니티 같은 데서 그런 걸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. 뭐 일베라든가 뭐 이런 사이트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거라든가 이런 거. 그렇게 해서 근데 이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아니, 자기는 항상 자기 혼자만 살 거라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렇게 생각하면은 당연히 그런 뭐 여성이면 여성 쪽을 편을 들 거고 남성이 남성 편을 들 거고 이런 게 좀 생기게 되지 않습니까? 그런데 결혼도 하게 되고 자식도 갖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근데 그런 거를 갖고 자기 편을 치우치게 되면 안 된다는 걸 알지 않습니까? 자기를 그렇게 끝나다 하더라도 다음 세대에서 그런 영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넘쳐나게 되면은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여성을 혐오한다거나 남성을 혐오한다거나 이렇게 자라나기를 원하십니까? 다음 세대들이요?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아, 이거 진짜 위험한 것 같다. 그래서 막 그런 거 있잖아요. 남성 여성을 뭐 이렇게 막 공격한다 해가지고 남성이 이기는 거야 이런 거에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그런 사람도 있을 거지 않습니까? 여자도 마찬가지고요. 그렇게 해서 남는 게 뭐겠습니까? 본인 세대에서 이 세상이 끝나는 겁니까? 그러다 보면은 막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막 살인도 일어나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여성을 혐오하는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. 가장 가장 연약한 존재인 그런 거를 이렇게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아, 묻지마 살인하고 뭐 이런 것도 나오지 않습니까? 이런 사회가 되게 원하십니까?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? 만약에 자기로서 그냥 끝나면 모르겠는데 다음 세대에서 자기 딸이 많이 있다 치면 그렇게 연약한 상태에서 뭐 누군가로 인해서 그렇게 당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. 그게 올바른 사회인 거냐고요. 그거 아니지 않습니까? 우리가 우리만 살 게 아니고 계속 세대가 세대, generation이 이렇게 연결이 돼갖고 계속 가야 되지 않습니까? 세대가 이렇게 계속 연결이 돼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그냥 단시간이면 그냥 나 하나만 먹고 나만 잘 먹고 끝내면 되겠다, 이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 그 불행한 사회가 될 거 아닐까요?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먼저 이런 혐오를 불러일으키는 그런 영상이라든가 그리고 그런 언행들, 그런 방송에서 그런 걸 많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기 성을 갖고 있는 동성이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쪽으로 좀 기울게 돼 있어요. 방어기제가 발생하더라고요. 나도 모르게 아, 내가 남성을 편을 들어야지, 여성을 편을 들어야지, 이런 게 당연히 나타나게 되더라고요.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우리가 이게 공정하게 그렇게 평등한 사회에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마음을 그렇게 갖고 있어야지만 건강하게 자라나지 않겠습니까? 우리만 끝낼 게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좀 그렇게 주변에서도 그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머니들은 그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? 어머니가 누구를 뭐 딸을 아들을 뭐 차별해서 그렇게 저기 합니까? 아니잖아요. 이 세상은 남녀가 같이 어우러져서 살아야 되는 사회 아닙니까? 뭐 남자 편만 있고 남자만 있고 여자만 있으면 어떻게 세상이 돌아가겠습니까? 그러니까 항상 그런 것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여러분 하여튼 제 말이 뭐 맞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어쨌든 남성 쪽으로 약간 기울는 거 없잖아 긴 있는데, 하지만 누군가의 좀 부모이고 또 누군가 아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서 기울어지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. 하지만 이렇게 그런 거를 조장해서 그걸 통해서 이익을 얻으려는 세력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런 사람들 속지 마시고 그런 사람을 좀 걸르고 정화시켜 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런 사회가 돼야지만 우리가 올바른 사회와 건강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